일용할양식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ESF 임다혜 간사입니다. 8월 8일 일용할양식 본문은 역대상 11장 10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학몬 사람의 아들 야소브암은 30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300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세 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바스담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 밭 가운데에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30 우두머리 중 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 굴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 하매 이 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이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세 명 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 세 명 가운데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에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 올 때에 함정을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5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베틀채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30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아멘.
다윗이 통치하는 왕정국가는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나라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다스려지는 국가 공동체가 될 때 강한 용사들이 일어납니다. 1. 여호와의 말씀대로. 다윗 왕궁은 다윗이라는 한 개인이 자기 열정으로 세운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헌신된 용사들이 다윗을 힘껏 도와 세워진 나라였습니다. 또한 용사 카르텔에 의해서만 세워진 나라도 아니었으며 이스라엘 온 백성과 더불어 세워진 나라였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그들이 그렇게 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다고 기록합니다. 다윗 왕궁은 국가의 근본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루었고 정의와 공의를 추구하는 강한 용사들이 많은 나라였습니다. 지도자부터 국가 구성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공동체를 이룰 때 강한 용사들을 배출하는 공동체를 이룰 수 있습니다. 악인이 힘을 얻으면 사람들이 숨지지만 정의로운 리더가 설 때 의인들이 많아집니다. 2. 여호와의 큰 구원이 있는 나라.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이스라엘을 섬기고자 합니다. 용사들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야소브암과 아비새는 전쟁에서 혼자 하나님의 대적 300명을 죽였으며 브나야는 사자를 죽이기도 하는 위력을 나타냈습니다. 베들레헴 우물물을 길어오는 세 용사는 삼국지를 능가하는 용맹스러움을 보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는 주연만 있어선 안 됩니다. 조연도 있어야 합니다. 주연이나 조연이나 모두 연출자이신 하나님의 지도 아래에 있습니다. 주연이나 조연 사이에 역할의 차이는 있지만 모두 한결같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들입니다. 용사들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 다윗에게 충성할 때 하나님은 그런 조연들을 용맹케 하셔서 큰 구원을 경험케 하십니다. 여호수아 23장 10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ESF 구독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맡겨진 자리에서 충성되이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